선배들 그런 모습 보고 꼼짝도 안 하고 똑같이 따라하고 있잖아. 너무 멋있어. 이러니까 너희들이 어딜 가도 인정받고 사랑받는 거 아니겠니?
이어지고 있습니다.
너무 멋있어. <laughs> 자, 혹시 얘들아 너희들 사람들과 말고 친구들 같이 한번 해봤어?
1년 만에 찾아온 코로나라고 하죠. 여러분께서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지.
그러다가 의자에 앉혀서 막 룰루를 잘 타고 있니? <laughs> 우리 하면서 님을 보자마자 소리를 질렀지. 으아! 순간 관장님은 정말 오토바이와 부딪히기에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순간이었어. 근데 관장님 할아버지가 관장님을 감싸 안고 할 수 있지 얘들아! 양손 들고 큰 소리로 화이팅 외쳐보자! 하나 둘 셋! 파이팅! Yes!